다음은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저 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. n이 이일 때 좌변과 우변을 봤을 때 좌변은요, 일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일까지 더하는 거고 얘는 이 빼기 이분의 일까지 한 거고요. 맞죠? 자, 그러면 요건 사분의 오, 여기는 이분의 삼이 됩니다. 가나에 들어갈 거 구해놨고요. 그 다음에 n이 이, 이일 때가 아니라 이거 오타입니다. k일 때 일 번이 성립한다고 가정해서 n이 k일 때 식을 써놨고요. k 플러스 일일 때 식을 썼더니 n이 k일 때 좌변이 보이죠? 그래서 우변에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우변에다가 뭘 더한 것처럼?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을 더한 것처럼 볼 수 있어요. 그죠? 자, 근데 내가 진짜로 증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요 식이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보다 작음을 보이고 싶은 거잖아. 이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보다 작음을, 그지? 그래서 지금 중간 과정이랑 진, 진짜 n 플러스 일일 때 우변 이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거 뺐을 때 영보다 작음을 보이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래서 지금 가나다라 다 구했거든요. 가나에 알맞은 값을 m과 n이라고 하고 다라에 알맞은 것을 에프케이, 지케이라고 할 때 에프사엠, 지금 m이 아까 이 사분의 오였고요. n이 얼마였어? 이분의 삼이었어. 그지? 에프오랑 그 다음에 G 이분의 삼 구해라, 이런 얘기입니다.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. 지금 나에 들어갈, 다에 들어갈 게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이었어요. 그래서 삼십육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다에 들어갈 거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삼십육분의 일 곱하기 이 빼기 요건 위아래 이 곱하면 오분의 이 이렇게 될 거고 삼십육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사 한번 약분해 주고요. 구, 사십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P 플러스 Q의 값은 사십칠이 되겠죠.